주변에서 볼 수 있는 양치식물을 소개하는 퍼니박스입니다. 잎의 갈라진 모양이 양의 이빨을 닮았다는 양치식물. 오늘 소개드릴 양치식물은 별고사리입니다. 처녀고사리과 별고사리속인 별고사리는 남부와 제주지역에서 확인되는 양치류입니다. 별고사리는 무릎 높이 이상 자라는 중대형종이며 보통은 군락을 이뤄 자랍니다. 엽신은 1회 우상의 긴 피침형이며 끝에 정우편이 발달합니다. 별고사리의 특징입니다. 우편은 선상 피침형이며 끝이 뾰족합니다. 열편은 심열하며 끝이 뾰족한 긴 타원형 모습입니다. 잎맥은 우측 가까이는 그물맥이며 그 외 부분은 유리맥입니다. 중축에는 잔털이 밀생합니다. 포자낭구는 열편 가장자리에 다소 치우쳐 달리며 포막은 둥근 신장형입니다. 학명과 다른 나라 이름도 살펴보겠습니다. 학명은 Cyclosorus acuminatus입니다.
종소명 acuminata는 열편의 끝이 뾰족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본명은 호시다입니다. 잎의 선단이 이삭처럼 길어진 것을 표현했습니다. 중국명은 점첨모궐이며 열편의 끝이 점차 뾰족해진 데서 따왔습니다. 오늘은 이삭처럼 긴 정우편을 갖고 있는 별고사리를 만나봤습니다. 기억해 주시고 다음 양치류도 기대 바랍니다.